배변교육에 실패하는 이유는 보호자님이 개에게 배변하기를 원하는 장소를 확실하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외출 후에 집에 돌아왔을 때 개가 원하지 않는 곳에 배변 실수를 한 것을 보고 뒤늦게 처벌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배변 실수를 한 이후에 뒤늦게 확인한 다음에 처벌을 하는 경우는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요. 간혹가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치 개가 보호자님에게 무슨 분풀이를 한다거나 심통이 나 있어서 똥오줌을 아무데나 싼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생각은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개는 사람처럼 분풀이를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5분 전에 배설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5분 후에 뒤늦게 발견을 한 다음에 처벌을 하게 되면 개는 어떤 것을 배우게 되냐면, 배변 실수를 해서 혼이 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똥오줌 자체를 쌌기 때문에 혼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옆에 있으면 나는 똥이나 오줌을 싸면 안 된다. 혼이 난다. 그래서 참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호자님이 옆에 있을 때는 마려워도 참고 있다가 안 보거나 아니면 외출이나 일을 나갔을 경우에 원치 않는 곳에 배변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자님이 귀가 후에 개들이 심하게 눈치를 보거나 아양을 떠는 행위는 마치 자신이 무슨 큰 잘못을 한 것처럼 죄의식을 느껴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그렇게 화내지 말아주세요. 나한테 무섭게 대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배변 교육뿐만이 아니라 다른 교육도 어떤 행동을 한 다음에 뒤늦게 처벌을 하는 행위는 매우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뒤늦게 처벌을 하는 교육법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하지 마셔야 됩니다. 성견은 하루 평균 3회에서 4회 정도 소변을 봅니다. 물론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그 이상 더 소변을 보고 싶어. 하지만 어린 강아지 같은 경우는 평균 45분에서 60분 간격으로 소변을 보고 싶어 합니다. 소변 타이밍을 언제 예측해야 되냐면 대부분의 개들은 잠을 자고 난 다음에 일어난 직후에 소변을 보고 싶어 합니다. 특히 어린 강아지들은 잠에서 일어난 직후에 하품을 하고 기지개를 몇 번 켜고 그런 다음에 아장아장 몇 걸음 걸어 다음에 바로 소변을 쌉니다. 이런 행동이 불과 1분 이내에 벌어지기 때문에 강아지일 경우에는 특히 많은 신경을 써야 됩니다.
개는 습관적으로 식후 30분이 지나면 배변을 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산책하는 도중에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배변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하루 평균 성견은 1회에서 2회, 많게는 3회까지 이렇게 배변을 하고, 어린 강아지들은 많게는 5회에서 6회까지도 배변을 합니다. 대부분의 개들은 배설이 임박해지면 배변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예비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요. 보통 식사 후에, 그리고 잠자리에서 일어난 직후에, 그리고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열심히 놀이를 한 다음에 배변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때 예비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보통 어린 강아지들도 본인의 잠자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배변을 하려고 잠에서 깨어난 다음에 몇 걸음 아장아장 걸어간 다음에 배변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배변 전에 예비 신호를 보이는 행동이 수컷과 암컷들이 조금 다릅니다. 수컷들, 특히 대부분의 수컷들은 배변 전에 주위를 탐색하고 장소를 선정하기 시작합니다. 배변 전에 지면의 냄새를 킁킁 맡고 몇 번 이렇게 빙글빙글 돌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장소를 선정할 때 수컷들은 굉장히 주저하는 태도를 많이 보이고 오랫동안 냄새를 맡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암컷들은 이렇게 수컷처럼 배변 전에 특별한 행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일단 배변을 하고 싶으면 바로 쭈그려서 그 용변을 보기 때문에 많이 주의해야 됩니다. 우선 paper training에서 맨 먼저 시작해야 할 것이 물을 많이 먼저 줘야 되는데요. 그냥 물만은 안 먹을 테니까 이렇게 잘게 자른 훈련용 간식하고 물을 같이 섞어서 급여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몇 번 이렇게 물을 교육할 때 수시로 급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개들이 가장 좋아하는 배설 장소는 잠자리에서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곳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많은 배변 패드를 깔아놨지만 하루는 여기서 싸고 다음번에는 저쪽에서 싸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유독 한 곳을 집중적으로 거기서 많이 싸는 경향이 있는데, 개들이 배변 실수를 하는 경우 중에서 이불이나 천 같은데 그 오줌을 싸는 경향이 있죠. 그것은 자체에 뭔가 이렇게 소변 냄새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있거나 이러면 거기다가 계속 똑같은 데다가 배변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불이나 천, 이렇게 종이, 배변 패드 같이 촉감이 있는 곳에 배변을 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일종의 발밑의 선택이라고 합니다. 배변 패드를 한두 개만 이렇게 깔아놓고 시작하면은 그쪽에다 안 싸고 다른 곳에다 싸는 경향이 훨씬 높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장소를 이렇게 딱 정해놓습니다. 이렇게 거실이나 아니면 빈방에다가 배변 패드를 이렇게 쫙 먼저 깔아놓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울타리 같은 이제 서클을 이렇게 쫙 둘러쳐져서 이쪽을 막아 놓으면 더 좋죠. 그렇게 되면은 뭐 외출을 하거나 이래도 이쪽 공간에서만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 가서 배변 실수를 할 경향이 적어집니다. 만약에 이렇게 소변을 이쪽에다 쌌다 그러면 이것을 몇 장 이렇게 겹쳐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소변이 묻은 패드를 버리고 나머지 주변, 좀 멀리 있는 주변에 배변 패드를 하나씩 걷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날 조금씩 저쪽 장소를 원하면 이 배변 패드를 이게 조금씩 조금씩 30cm 간격으로 조금씩 이동을 해나가고 나머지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배변 패드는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없앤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남는 배변 패드를 원하는 장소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남는 배변 패드를 여기다 놓는 것이 좋습니다. 한 몇 장 정도 이렇게 겹쳐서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소변을 싸면은 그 위에 것만 이렇게 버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조금씩 이동해 와야지, 만약에 여기다 쌌다고 해서 나머지 거를 한꺼번에 싹 걷고 여기 있는 걸 갑자기 이쪽으로 쫙 옮겨버리면 절대로 바로 이쪽에다 싸는 게 아니라 다시 이쪽 주변에다가 쌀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근차근 옮겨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잠자리에서 조금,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다가 배변 패드를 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교육을 해 나가다 보면 그 배변 실수를 할 확률은 거의 적어지게 되고 나중에 완전히 습득하게 되면 완벽하게 원하는 곳에 이 배변 패드 있는 곳에다가 성공을 하게 될 것입니다.